안녕하세요. 만남의 쉼터입니다. 오늘은 한국 할머니의 손맛이 가득 담긴 만남의 요리교실에 미국에서 여행 중에 계시는 이반 작가님이 한국 학회에 참석하시고 만남의 쉼터에서 어르신들과 함께 요리교실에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외국분과 옛 추억의 요리교실 할머니들과 함께하는 요리교실을 오늘 소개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곳을 방문하신 이반 작가님과 만남의 요리교실에 할머니들과 함께 만들고 맛보고 체험하는 장면을 오늘 기대를 가지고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반 작가님을 환영합니다. 예, 여기까지 오신 이반 작가님, 예, 오늘 할머니들과 함께 요리교실에 참석하셨는데 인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Uh, I'm Ivan, and I'm visiting Taebaek this summer with my wife, and I'm very happy to be learning with all of you about food today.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할머니들이 영어를 잘 못하니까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특별히 통역관도 불렀습니다. 한번 예, 지금 이반 작가님이 예, 그 우리 할머니들을 환영하면서 어, 여러분 맞이하셨는데 아마 통역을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네, 저는 미국에서 온 이반이고 오늘 요리 교실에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이반 작가님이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요리교실 하은미 강사님께서 할머니들에게 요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요리교실 어르신들의 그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어르신들이 힐링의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준비한 것을 보니까 양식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아마 우리 할머니들은 아마 좋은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진행하는 가운데 제가 잘 담아서 어, 올리겠습니다. 예, 우리 어, 여기 오늘 어, 참석하신 어, 분들 한 분 한번 예, 느낌을 한번 소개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에 손녀 손자들 이런 뭐 오면은 이런 간식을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 줘서 이래 오면은 손녀 손자들한테 모든 것을 해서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할머니가.
예, 아, 아마 우리 할머니는 어, 우리 강사님에게 이렇게 좋은 걸 배워가지고 추석 때나 명절 때 오면 아마 손녀, 손자들에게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아마 그 손자, 손자들은 너무 행복할 겁니다. 할머니들이 양식을 이렇게 배워가지고 해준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어, 이반 작가님은 오늘 이 양식 프로그램에 대해서 느낌이 어떻습니까?
How are you feeling about this class?
I'm feeling great. I'm very excited, and it's very wonderful to learn today with all of you.
어, 기대되고 오늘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기대되고 오늘 할머니들하고 만드는 이 프로그램이 너무 기대된다고 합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특별히 에, 매주, 어, 목요일 열 시 삼십 분에, 어, 이 프로그램을, 어, 진행하고 계시는 우리 하은미 강사님 한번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강사 하은미입니다. 어, 오늘은 이 보틀 케이크라고 해서 통 안에 이렇게 케이크를 만드는 건데 생크림을 먼저 짜고 밑에 어, 빵을 한 다음에 과일을 올리고 그 다음에 생크림을 넣은 다음에 어, 뚜껑을 닫아서 이제 예쁘게 만들어서 집에 가서 이제 포크나 케이크로 떠먹을 수 있는 그런 과일을 올려서 만드는 보틀 케이크입니다.
네.
자, 먼저 생크림을 짜고요. 빵을 빵을 올리고 과일을 올린 다음에 또 빵을 하나 더 올리고요. 그 다음에 생크림을 짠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제는 이 앞에 있는 골드키위나 복숭아를 올릴 거예요. 여기에 저는 포도를 올렸는데 어르신들은 여기 앞에 있는 다른 과일을 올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어, 꼭 이 과일이 아니더라도 다른 과일로 하셔도 되고요. 집에 있는 빵을 꼭 이런 빵이 아니더라도 잘라서 넣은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여름에 이제 과일을 많이 수분을 섭취를 해야지만 건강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과일 많이 섭취하시고 이 여름, 더운 여름에 어, 건강하게 이 여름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강사님께서 어르신들에게 에, 너무 소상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삼 등분을 하시면 돼요.
에, 요리교실 어르신들의 따뜻한 정과 손맛이 담긴 영상을 촬영하여 많은 어르신들에게 소개함으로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외국 이반 작가님과 만남의 쉼터 요리교실 할머니들과 함께 오늘 이 양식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 맛을 볼 텐데, 오늘 귀한 시간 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우리 모든 에, 그 할머니들 감사드리고 또 미국에서 오신 이반 작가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어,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을, 영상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